내 남편이요? 5년째 제 친언니랑 살고 있어요. 아이도 낳았죠. 근데 전 아직 이혼 안 했어요. 왜냐고요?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5년 전이에요. 그날도 평범했어요. 아침밥 차려주고 넥타이 매주는 손길에 기분 좋게 웃던 남편이 출근한다고 문을 나섰죠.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그날 밤 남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어요. 전화는 꺼져 있었고 문자엔 아무 답도 없었어요. 불안했죠. 설마 사고라도 난 건 아닐까 싶어서 회사에도 연락해봤는데 오전까지만 근무하고 나갔다는 말만 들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경찰서도 찾아갔고 병원 응급실도 뒤졌고 지인들 연락처도 죄다 뒤져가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닥치는 대로 전화를 돌렸어요. 근데 다들 모르겠다고만 하더라고요. 시댁도 친정도 친구들도 아무도 그 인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고 휴대폰으로 짧은 메시지 하나가 왔어요. 행복하게 살아라. 딱 7글자였어요. 처음엔 눈을 의심했어요. 그 짧은 말이 그 인간이 내게 남긴 마지막 말이 될 줄은 몰랐죠. 뒷목이 뻣뻣해지고 눈앞이 흐려졌어요. 마음 한편에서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알았어요. 이건 사고가 아니구나. 이건 도망이구나. 계획된 뒷모습이구나. 그 후로 아무 연락도 없었어요. 그 인간은 완전히 사라졌고 내가 알던 결혼이라는 이름도 같이 사라졌어요. 며칠은 그냥 버텼어요. 혹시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서 휴대폰을 손에서 못 놨고 거실불을 켜놓은 채 문소리에 귀 기울이며 잤어요. 근데 그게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하나둘 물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혼은 안 하냐며, 아직도 기다리냐며, 이젠 그냥 놓아주라고요. 그 말들이 들릴 때마다 내 마음 어딘가가 꾸역꾸역 조여왔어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이게 꼬인 건지도 모르겠는데 다들 나한테만 결정을 요구하는 느낌이었어요. 내가 뭘 붙잡고 있는 걸까? 이미 떠난 사람이잖아. 근데도 이혼이란 단어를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진짜 끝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 사람은 내가 아직도 부부라고 생각해서 이혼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 나는 이미 끝난 존재일 거예요. 근데 나는 그 끝을 내 손으로 매듭지을 자신이 없었어요. 내가 이혼을 해주면 그 사람은 자유로워지고 나는 뭔가 다 놓아버린 느낌이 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혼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건 생각보다 나를 많이 지켜줬어요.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그 서류 한 장을 안 써낸 덕분에 난 아직도 내가 버려진 사람이라는 기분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어요. 물론 그건 잠시뿐이었죠. 현실은 생각보다 잔인하니까요. 남편이 사라지고 1년쯤 지났을 때였어요.
그쯤 되니까 사람들은 이제 안부도 묻지 않더라고요. 그냥 없는 사람 취급. 결혼이라는 단어조차 꺼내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저는 여전히 법적으로는 유부녀였지만 실제로는 모든 게 끊겨버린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 인간이 왜 사라졌는지 진심으로 알고 싶었어요. 정말 이유라도 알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정말 우연히 동네 친구 하나가 무심하게 묻더라고요. 네 언니 요즘 어디서 누구랑 사는지 아냐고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서 되물었는데 그 친구가 조심스럽게 말을 덧붙였어요. 어디서 언니랑 어떤 남자랑 있는 걸 봤는데 그 남자가 딱 내 남편처럼 보였다고요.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설마 설마 그럴 리가 있나 싶었죠. 내 친언니예요. 같이 자라면서 나랑 목욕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결혼식 날 울면서 축하해줬던 그 언니가 설마. 근데 마음 한구석이 싸하더라고요. 진짜 설마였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생각해보면 그 인간이 사라지기 전에 언니가 집에 자주 왔어요. 밥 먹고 간다면서 늦게까지 같이 TV 보자고 했고 남편이랑 셋이 앉아서 얘기하다 나보고 먼저 자라고 했던 날도 있었어요. 그땐 그냥 가족이니까 언니니까 서로 편하니까 가능한 거라고 믿었어요. 근데 이제 생각하니까 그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조금씩 기분 나빴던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그걸 제 직감은 느끼고 있었던 거였죠. 그 후로 며칠간 아무것도 못했어요. 혼자서 수십 번을 상상했어요. 설마 정말 그 인간이 언니랑 살고 있는 걸까? 설마 그 둘이 함께 도망간 걸까? 그런데 진실은 제가 상상한 것보다 더 추악했어요. 어느 날 퇴근길이었어요. 기분도 꿀꿀하고 걷고 싶은 마음에 지하철 안 타고 버스 정류장 몇 정거장을 그냥 걸었어요. 근데 멀리서 낯익은 두 사람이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그 뒷모습 저는 단박에 알아봤어요. 제 남편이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제 언니가 있었어요. 둘이 팔짱을 끼고 웃으면서 걸어오고 있었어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 그대로 얼어붙은 채로 두 사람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내가 이걸 상상만 했지 실제로 마주칠 줄은 몰랐어요. 그 인간은 나를 떠나서 내 언니랑 살고 있었던 거예요. 1년도 넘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복하게요. 그날 이후로 제 안에 있던 모든 감정이 뒤죽박죽이 됐어요. 분노도 아니었고 눈물도 안 났어요. 그냥 비어버린 느낌이었어요.
허공에 뜬 것처럼 내가 살고 있는 인생이 갑자기 무대 세트처럼 느껴졌어요. 혼자 돌아오는 길 발이 땅에 닿는 느낌도 없었어요. 바람이 불었는데 살이 아프지도 않더라고요. 그날 집에 와서 혼자 앉아 있는데 거울 속 제 얼굴이 너무 낯설었어요. 이게 누구지? 어떻게 이 얼굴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지? 내 남편과 내 언니가 몰래 나를 버리고 함께 살고 있었다는 사실 하나로 내 모든 세계가 붕괴됐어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이별이 아니에요. 이건 내가 살아온 모든 나를 부정당한 거예요. 내 결혼도, 내 가족도, 내 신뢰도 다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이혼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살아남아야겠다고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도 사람의 존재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어요. 처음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귀에 꽂히기 시작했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인간이랑 내 언니 사이에 아이까지 생겼다고요. 그 말을 듣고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그 인간이 내가 아이 이야기만 꺼내면 늘 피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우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경제적 여유가 없다. 당장은 힘들다며 늘 그랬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요? 배가 불러오고 딸을 낳고 지금은 그 아이를 세상 전부처럼 안고 산다더군요. 토할 것 같았어요. 내가 그렇게 원했지만 끝내 가질 수 없었던 걸 그 인간은 그 여자를 통해 아무렇지 않게 얻었더라고요. 이제는 대놓고 찾아왔어요. 그 여자, 아니, 내 언니가요. 현관 앞에 서 있더라고요. 예전처럼 웃지도 않았어요. 눈빛이 익숙하면서도 낯설었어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아이 호적에 아빠 이름이 없단 말. 그래서 나한테 이혼을 해달라는 말. 그게 그녀가 찾아온 이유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네가? 내 앞에서? 지금 그 입으로 그런 말을 꺼내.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 내 안에서 뭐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내 표정 하나 안 바뀌게 입을 열었어요. 그녀에게 죽어도 안 해줄 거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렇게 말하고 나니까 그 여자의 얼굴이 바뀌었어요. 처음엔 불쌍한 얼굴을 하고 아이는 아무 죄가 없다며 제발 아빠를 갖게 해달라며 그런 말을 했죠. 근데 그게 안 통하니까 곧 표정이 싸늘하게 굳더니 차갑고 뻔뻔한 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빠가 없어서 아이가 평생 상처받을 거라느니, 내가 너무 악의적이라느니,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이냐느니, 결국엔 당신 같은 사람은 엄마 자격도 없다는 비수 같은 말까지 쏟아냈어요. 그 말들이 칼처럼 날아와 박히더군요. 웃긴 건 그 모든 걸 말하는 사람이 내 인생을 뺏어간 그 여자라는 거였어요. 그렇게 나간 다음에도 문자로 협박이 이어졌어요. 포기하지 않겠다. 당신이 결국 져줄 거다. 아이는 아빠가 필요하다.
그런 말들이 계속 왔어요. 심지어 어느 날은 그 여자가 누군가와 함께 찾아왔어요. 친구인지 연고자인지 정체는 모르겠지만 현관문 앞에서 두 사람이 난동을 부렸어요. 문을 두드리고 고함을 지르고 욕을 퍼붓고 결국 경찰을 불러야 했어요. 신고하면서도 손이 떨렸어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내가 왜 이런 걸 겪어야 하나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 여자와 그 인간은 내가 그냥 조용히 물러나 주길 바랐겠죠. 하지만 아니에요. 내가 이혼을 해주는 순간 그들의 더러운 관계가 합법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싫었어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비참해도 그 순간 딱 하나는 분명했어요. 절대 절대 내 손으로 그 사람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허락해 줄 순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해요. 이쯤 됐으면 놓아줄 때도 되지 않았냐고. 언제까지 그런 사람 붙잡고 살 거냐고. 그 인간한테 뭐라도 미련이 있어서 그러냐고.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이건 미련이 아니라 나를 위한 선택이에요. 내 삶을 지키는 방식이에요. 그 인간은 지금도 그 여자랑 살고 있겠죠. 아마 아이 학교도 같이 다니고 마트 가서 장도 보고 여느 부부처럼 주말에 놀러도 다니겠죠. 하지만 그 모든 일상을 쌓아가는 동안에도 그 사람은 법적으로는 여전히 제 남편이에요. 호적에 이름이 남아있고 서류상으로는 제 배우자고 공식적으로는 이혼한 적 없는 사람이에요. 그 여자가 애를 낳고 그와 함께 살며 아무리 가족 흉내를 내도 결국엔 불륜이라는 껍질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걸 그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저는 그걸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제 복수예요. 이혼을 해주면 그 둘은 공식 부부가 되겠죠. 그 순간 이 모든 더러움이 깨끗한 이름으로 세탁될 거예요. 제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들은 평생 남의 남편과 사는 여자, 아내를 버리고 도망친 남자로 살아야 해요. 그 사람들 눈엔 제가 치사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이기적이고 집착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동안 무너졌던 제 자신을 다시 붙들고 살아야 했어요. 그 누구도 제 입장에 서본 적 없어요. 한날 한 시남편과 언니에게 동시에 배신당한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을까요? 그 무너짐을 겪어본 사람만이 알아요. 그런 고통을 준 사람들에게 너그러워질 이유도 은혜를 베풀 이유도 없어요. 그 인간은요. 단 한 번도 제게 사과하지 않았어요. 말 한마디 없었어요. 왜 떠났는지, 왜 나를 버렸는지, 그 어떤 해명도 그 어떤 후회도 없었어요. 그냥 그렇게 사라졌고 다른 여자와 아이를 만들고 아무렇지 않게 새 삶을 살았어요. 그런 사람이 제게 다시 이혼을 요구한다면 제가 왜 그 부탁을 들어줘야 하죠? 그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내 인생을 망가뜨려 놓고 이제 와서 애를 핑계 삼아 아빠를 찾아주고 싶다는 말을 해요.
그 애가 무슨 죄냐고요? 그 죄는 그 여자가 짊어져야 할 몫이에요. 저는 남의 가정을 무너뜨린 대가가 얼마나 무거운지 보여줄 거예요. 이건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제 존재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에요. 저는 아직도 밤에 혼자 누워있으면 그날이 생각나요. 다녀올게 하며 웃던 얼굴. 그 뒷모습이 그날의 마지막이었다는 게 그때 알았더라면 밥도 차려주지 말걸. 넥타이도 매주지 말걸. 아무 말도 하지 말걸. 근데 그러지 못한 내가 그 인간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말은 딱 하나예요. 이혼 안 해요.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죽어도 안 해요. 그게 내가 버텨온 시간에 대한 존중이고 내가 잃은 것들에 대한 최소한의 응답이에요. 그게 내 방식이 복수가 아니라 생존이에요.